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입니다. 어, 저는 지금 숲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숲에 나와 보니까 어, 좀 특이한 장면이 포착되어서 제가 촬영을 해봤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어, 숲속인데 그 아마 그 어떤 업체에서, 뭐 업체는 저하고 전혀 관련 없는 업체입니다. 업체에서 지금 음, 어떤 그, 그 어떤 제품을 개발한 것 같아요. 뭐 이 제품은 저하고는 전혀 관련 없고 일면식도 없습니다. 단지 조금 새로운 아이디어다 싶어서 제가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어, 이름은 저 수목물주머니 점적 관수형으로 되어 있네요. 어, 관수가 되어 있는데 아마 이거를 요즘 가뭄이 상당히 좀 이렇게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물과 뭐 이런 영양을 한 번에 해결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를 나무에다 장착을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이 물주머니에다가 영양과 물을 같이 넣어 놓으면은 아마 밑에 이렇게 뿌리 쪽으로 이렇게 줄을 연결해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어, 이렇게 물을 채우고 뭐 이렇게 나오네요. 아, 물을 채우고 수액줄을 꼽아주세요 이러네요. 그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어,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지금 발견해서 찍은 건데요. 어, 여기는 뭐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하는 그런 음, 어떤 공원입니다. 공원인데 이 특이한 게 좀 있네요. 어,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뭐 이 회사에서 뭐 특허까지 출원 중이라고 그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laughs> 아주 좀 특이한 게라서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제 생각에는 뭐, 뭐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만은 어, 어떤 그 유실류, 과실류 이런 쪽에 뭐 가뭄이나 영양을 어, 주기 위해서, 물이나 영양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에 매달아 놓으면은 어, 이렇게 이제 가뭄과 영양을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아이디어는 같습니다. 어, 이 회사에서 뭐 특허 출원, 출원 중이라니까요. 뭐 결과를 보면 알겠습니다만은 나무 여러 군데 이제 이렇게 그 시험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물 밑에는 줄은 연결을 해 놓지 않았는데 아마 그 이걸 특허 출원 측에서나 뭐 지방자치단체에서 협의를 해서, 여기가 지방, 여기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관할하는 그런 숲지대이기 때문에 아마 지방자치단체와 협의 없이는 이런 걸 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협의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런 걸 이제 특허를 출원하고, 어, 출원 이후에 예, 지금 이렇게 공개를 해서 이렇게 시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그 밑에다 물줄기를 그 연결하는 상태는 아닙니다. 보니까. 근데 지금 이제 며칠 전에 안 보이더니만 지금 제가 아침에 오늘 운동하러 나왔다 보니까 있는 걸 보니까 뭐 어제나 뭐 이렇게 낮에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숲에 나왔다가, 저는 항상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수박과 관련된 음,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또 항상 제가 그쪽에 있는 사람이라서 또 이걸 촬영하게 됐고, 이제 또 관심사항이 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뭐 산림작물이나 또 우리 농업 쪽에 계시는 분들이 앞으로 뭐 앞으로 실험을 거쳐야 되겠죠. 뭐 이렇게 실험을 거쳐서 타당하다 싶으면 한번 이렇게 어 좋은 아이디어이긴 하네요. 근데 뭐 관수시설이 또 사실은 뭐 위에도 여러 가지 관수시설이 많이, 많이 이제 이렇게 어 출원 이렇게 많이 발표되고 또 이렇게 많이 지금 판매되고 있죠. 판매되고 있는데 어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하나는 뭐 이렇게 어 임업인이시나 농업이시나 어 이런 분들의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지 저는 이제 처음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어, 나무 하나하나에 이렇게 매달게 되어 있네요. 나무 하나하나에. 어, 그래서 어, 특이한 아이디어 같기도 합니다. 어, 어, 뭐 어제 좀 작업한 것 같은데, 이 나무에 쭉 연결해 놓고 아마 나중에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저기 주머니에다가 물과 어, 영양을 채워 놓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밑에 줄로 연결해서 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어, 영양과 어, 가뭄을 관리하는 어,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숲속에 나와서 우연히 지금 운동하러 나왔다가 지금 찍은 건데, 겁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또 표시되어 있고, 어, 땅에 놓을 때는 이렇게 나무 매달 때는 이렇고, 어, 나무는 이렇게 매달은 것 같습니다. 어, 나무에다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영양과 물을 넣어서 매달아 놓으면 어, 밑으로 쭉 밑에 줄로 연결해서 밑에 이제 하방부에 어, 뿌리 부분에 땅 위에 얹어 놓겠죠. 제 생각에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땅에는 그 수분이 영양과 같이 섞인 수분이 내려오면서 땅을 적시면서 영양과 수분을 해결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단순한 구조이면서도 아이디어는 또, 또 참 어, 새롭네요. <laughs> 요즘은 여러 가지 우리 아이디어 시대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뭐 특허를 출원해서 이렇게 하는 건 상당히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특허 시대, 아이디어 시대다 보니까 항상 우리가 주변에서는 흔히 볼 수 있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아이디어 하에서 어, 상품한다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아주 제가 아침에 숲, 숲에 나왔다가 아, 특이한 어, 장면을 발견하고 제가 방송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